가운데를 먼저 자르고 양쪽을 자르잖아요. 어떻게 보면 가운데를 먼저 잘라서 걔를 판판하게 해놓으니까 잘못된 거야. A라인 섹션이면 A라인에 걸맞게 잡아당겨서 내가 했더라면 여기를 죽일 염려가 전혀 없는 거지. 오케이? 근데 A라인으로 해놓고 가운데를 가이드를 먼저 해놓고 하는 거지. 만약에 A라인을 하면서 이런 느낌이 나게 하려면 가운데 가이드를 쬐끔 자르거나 쬐끔 자르고 각도가
푸시업 할 때 그냥 무조건 이렇게 올라가.
A라인 보브 커트를 할 때는 A라인 섹션을 떠서 각각 제자리에서 45도 각도를 유지를 하면서 직각으로 커트를 하면 뒷볼륨이 아주 잘 살아난다는 이야기예요.
무조건 올라가는 A라인.
여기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무조건 이렇게.
그렇지. 그치. A라인 일자 내고 이게 아닌 거지.
그게 아니라.
그렇게 하다 보면 뒤통수가 죽는 거야.